안녕하십니까. 세월호 민간 잠수사 황병주입니다. 저와 제 동료 잠수사들은 한때 세월호 민간 잠수사라는 신분을 숨기고 살고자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세월호 민간 잠수사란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. 정신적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가족은 물론 누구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고 술과 수면제에 의존하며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았던 우리들이었습니다. 이런 우리를 발견하고 먼저 찾아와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 말씀을 해주시며 손을 꼭 잡아주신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는 세월호 잠수사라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분들은 바로 세월호 희생자 유가족분들입니다. 정작 당신들의 가슴속에 치유될 수 없는 고통 상처가 있음에도 우리 잠수사들을 먼저 찾아와 꼭 안아주시던 그 눈빛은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세월호 가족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, 여러분의 눈빛과 잡아주신 손길은 우리 잠수사들에게 치유의 약이 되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정말 고맙습니다. 저는 지난 겨울 내내 여러분들과 함께 이 광화문 광장에서 박근혜 탄핵을 위해 촛불을 들었습니다. 저는 이 위대한 혁명의 대열에서 참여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. 바로 연대의 힘입니다. 없는 사람이 연대하면 행복해지고, 아픈 사람이 연대하면 치유가 되고, 진실한 사람이 연대하면 정의로운 사회가 되고, 정의로운 사람이 연대하면 국민이 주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약속합니다. 아직 밝혀야 할 세월호의 진실을 위해 우리 세월호 민간 잠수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 어디든 달려가겠다고 약속합니다. 어떠한 고난이 닥칠지 모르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세월호 민간 잠수로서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